말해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에, 마태권입니다.
수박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캐, 캘러시티입니다.
저 게이드티비입니다.
저는 친구입니다.
<laughs> 자, 오늘은 이거 말해.
오늘은 불닭 볶음면 어 푸파 해보도록 할게요.
푸파, 푸파, 푸파. 벌칙은 야, 나
어!
딱밤입니다.
젓가락, 나 젓가락.
딱밤. 가위로 얼굴 자르기.
아니.
아 뭐야?
좋아요. 잔인하잖아.
<laughs>
<laughs> 장난입니다. 장난.
야!
네?
야, 젓가락, 아, 잠가락이.
야, 음료수 전부 섞어서 마시기? 어?
그것도 좀 괜찮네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어? 좋아요 한 명?
어! 좋은 건지 모르겠다.
근데 영 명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안 들어왔어요.
아니, 아니 김호찬님이 들어올 거예요.
아까 들어왔어요.
나갔다 들어왔어.
아 그래요?
아, 나도.
나갔어.
저, 저 마라? 저 마라예요, 마라. 잘 안 보이잖아.
여기 다는 불닭
저희 다 불닭이에요. 저희 불닭.
어, 근데 마라 너무 매워요.
마라?
냄새가 이상해요. 냄새.
자, 지루할 수 있으니까 바로 시작하도록
우와.
아니 진짜 레알로 냄새가.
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초 보이지?
어.
에?
초 보이지?
네.
지는 사람 딱밤.
안 보여.
아니, 주먹 돌리기.
아, 아 딱빵.
예.
그냥 딱빵. 아 그냥 딱빵.
주먹 돌리기.
아 못해.
나 못하는데.
주인공은 무조건 일 등 아니면 이 등.
아, 나 완전 못해.
아, 나 못하네.
자, 자, 자.
저, 저, 저 맨 꼴등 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
아니 저거 아니다.
자, 자, 자. 저 한번 실사고 좀 할게요.
<laughs> 우리 한번 시작할까요, 마트코님?
아, 기대된다.
어? 아니, 아니.
네.
아, 여기서 마태권님이 제일 제일 매운 걸 잘 먹고요.
아, 매워!
그 다음에 너 그, 네?
친구님, 친구님, 있잖아요.
아, 먹고 싶다.
네.
그 뭐야, 이 불닭 처음 먹어본 거죠?
이 정도만 먹어볼래? 이 정도만?
아니요?
어, 저
저번에 먹어봤어요.
음.
음, 그냥 한 젓가락 먹어봤어. 이 정도.
반칙 아닌가요?
여러분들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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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보여드릴?
이 정도.
어? 김호찬님 어서 오세요. 김호찬님, 네 어서 오세요.
자, 어?
여기. 에, 마라, 이게 마라, 마라, 마라.
나 그냥 일반 불닭.
이게 마티코님 거예요, 마티코님. 이건 이게 친구 거.
이렇게 보여줘야 돼.
근데 소스가 너무 길어 여기.
야, 게이드 티비.
자, 바로 시작하자.
네.
아, 나도 화장실, 아.
자, 지금 몇 초지? 이십사 초니까 사십 초.
근데 너무, 너무 안 보일걸?
사.
어?
네, 김호찬님 어서 오세요. 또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자, 사십 초 되면 바로 시작. 아, 근데 내가 시작을 할게.
내 핸드폰 어디 갔냐, 근데?
눌러요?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.
아, 야, 시작할게. 야, 삼 초 센다. 시, <laughs> 삼.
아, 입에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잠깐만 타임.
한번 연습해야 돼, 이거. 자, 자, 자.
음.
감아야겠어, 이렇게.
아, 좀 크게.
나 이렇게.
야, 나 이렇게 할까?
나 이렇게. 나 이렇게.
나 이렇게.
나 이렇게 할까?
현서 그게 입이 다 들어가?
이걸 먹으면
응.
명순 이거 어때?
반이야.
마음대로 하세요.
아, 나 매운 거 완전 못 먹는데.
에? 어, 준서이 내, 내 이름 말했어.
너 말 안 했어.
수박님, 여기서 인형 이벤트 좀.
근데 이거.
안 돼요, 안 돼요. 다음에, 다음에.
아니.
수박님이 그러셨어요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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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
마티커님!
네.
죄송합니다.
나중에 이름 공개 다 해요.
아, 신고할 거야. <laughs>
우와, 야,
다, 다 해야겠어.
나중에 이름 공개해요, 이름 공개.
이런 게 저 이름.
자, 준비! 잠깐만, 한번 연습.
아.
난 되겠다, 난 되겠다.
아, 저 안 돼요.
난 되겠어요.
난 되겠다. <laughs>
실트머스 먹어야 된다 했다, 저. 어?
주먹.
알지? 야.
친구님, 얼마나 먹을 거예요?
네?
시!
전부 다 먹어야죠.
아니, 맨 처음 젓가락.
꼴등하면 주먹 돌리기 삼 초씩. 그러니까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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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육, 삼, 삼, 구, 삼, 사, 십이. 십이 초 동안 맞아야 돼.
아우, 아, 싫어.
캐럭시님 어디 가나요? 미국 가나요? 라고 하는데.
미국 절대 안 가요, 여러분들. 뭐 실시간으로 딱 한 명 들어와요?
몰라요.
아, 내가 그랬잖아.
아.
네.
자, 시작!
리얼티비. 아,
아, 딸꾹질.
아. 아, 정말. 아.
아,
아, 딸꾹질.
아, 아, 속 아파.
마트코님, 보세요.
아, 형님.
아, 매워.
아, 나 손, 손이 너무 아파.
아니, 캐럭시님 요, 여기 있다니까. 아, 눈물 나.
아, 맛이.
야, 현석. 아, 현석. 응.
아, 매워.
네. 야, 현재 거의 다, 아, 현재는 거의 다 끝났어.
응. 응.
음. 음.
일 등, 이 등, 삼 등.
음.
먹고 있어야죠.
아니네.
아, 아.
일 등, 이 등, 삼 등.
나 사 등? 오 등.
아. 음, 맛있어요.
그거 다 먹어야지 끝나지.
아, 물 흘렸어. 아.
저 마실게요 그냥.
그래도 포기란은 없다.
아, 아, 매워요.
아.
아,
나 누구는데?
응?
나 누구냐는데?
친구라 했잖아.
저 사람 나보고 누구냐?
응.
저거 오랜만에 게이득티비가 이겼습니다.
눈물 날 때까지 참아.
갤럭시티비님. 왜요?
그냥
왜 나만 불러요?
아, 아,
응.
수박님, 근데 왜 이 리라, 리라님 없어요? 라고 하는데?
몰라요. 몰라요, 김우찬님.
아, 매워.
아, 못생겼어.
아, 수박티와이는 다 흘렸어요, 조금.
매, 아, 너무 매워요.
와, 겁나 빨리 끝났다.
아, 아, 매워.
아, 불닭 겁나 싫어.
명치가 아파. 요.
염색한 사람 누구니?
아,
친구예요, 친구!
아,
지금 수박님이 뒤에 나가셔서 제가 말해줬습니다.
좀, 좀 더 다 치우세요.
숟가락.
아우, 매워.
저, 갤럭시티비님 먹으면 안 돼요?
왜? 네?
먹, 먹어도 돼요?
뭐요?
이거.
네, 먹으세요.
금수저다.
숟가락을 왜 먹어요?
에? 한 번 다 먹게요.
아, 김, 아, 이 친구님 이길 수 있었는데, 아, 저거 일 등 할 수 있었는데.
응?
아니!
응, 숟가락.
아, 혀 아파.
참아. 나 참아서 이제 안 아파. 이제 안 매워 나.
나도. 나도 안 매운데. 게이드 티비는 코에 땀 흘렸어요.
난 목이 아파.
어, 이렇게 나와.
아, 너무 더워.
펠로키스티비님 얼음 없어요?
네. 얼음? 없어요. 잠깐만.
야, 얘들아,
잠깐만요. 고등학생 아닌 것 같은데? 한글이 다 틀리는데? 근데라는 그때, 그때 수박, 수박 먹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근데라고 해야 돼. 아우 씨, 얼굴 봐. 에우, 왜?
달러 한 명만 들어, 아, 들어갔어요? 맵다.
재밌. 근데 지금 몇 살이세요?
저도 아껴주겠습니다. 먼저 말하세요. 여기는 전부 다
몇 살이세요? 몇 살이세요?
야, 정.
아, 이분 이
아, 병신.
어?
재수없게 말해.
지금 몇 살이세요? 그리고 띄어쓰기도 안 쓰시고.
어, 뒤진다!
지금 몇 살이세요?
아, 잠깐 어디 가요? 아, 화장실.
네. 김홍찬님 몇 살이세요?
잠시만요. 저요 마태권입니다. 이 자식아. 이씨. 저기요. 고등학생 아니죠? 초등학생도 아닌 것 같은데.
전?
몇 살이세요?
뛰기도 틀리고 한글도 틀리고.
괜찮아요. 초등학생, 초등학생이라도, 초등학생이라도 한글 틀릴 수 있어요.
설마 이 학년 아니에요? 이 학년? 저도 틀려요.
<laughs>
저랑 저랑 저도 글씨 틀려요.
얘도 틀리고요.
와, 틀리잖아.
몇 살이면 이면
봐봐. 잠깐만. 몇 살이면 몇 살 있으면 화난 걷죠. 뭔 소리야?
뭔 소리야? 야, 승재, 나 휴지 좀 갖다 주라.
아, 매워.
야,
좀 이따 우리
나 입에 묻었냐?
야.
많이?
너, 나랑 아까 똑같이 이렇게. 그러니까 내 걸로 하자. 그치? 별로 안 들어오잖아.
열여덟 살이라는데?
아 그만 먹어.
고이.
뻥친다, 이씨.
아 먹어야지.
뻥치지 마!
시원하면 어떡해?
응?
아
아, 저 강태.
열여덟 살이 한글을 많이 틀리네요.
이리 와. 혼자 화장실.
음.
이것도 몰라?
응.
이거 이거 하고 이거 눌러.
맞아, 나 이거 하는 거 알아.
저작권
안 눌러도 돼. 야, 떼라고.
걸리면 저작권. 노래 틀면 안 돼.
멈춰, 멈출 거면. 어.
부분만 틀.
음.
아.
네, 울우유입니다. 울우유.
불닭도 다 먹고 음료수도 다 먹었어요.
자, 이거 이제 다 모아두자. 젓가락 다 이쪽에 모으세요.
아, 일단은 그것부터 가죠.
아, 벌칙. 앙기무티. 아, 근데 벌칙.
아, 아까 전에 친구님 이길 수 있었는데.
벌칙 걸린 사람이 다 치우면 안 되냐? 다 치우기 안 되냐?
네.
그래.
저, 저 좀 이따 전화해 드릴게요.
벌칙 다 치우기로 했습니다. 다 치우세요, 다.
저 이제 벌칙이에요.
다 치우세요, 다. 다, 다, 다 치우세요.
방송 끝내.
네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번 벌칙은 이거 다 치우기. 자, 버려.
네.
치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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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서 저기 빨리 저기 앉아.
이것도 치워.
저기 앉아.
아, 배 아파. 이것도 다 치워요.
다 치워!
자, 앉아.
아.
자, 여태까지.
수박티와였습니다.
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그럼 바이바이.
바이바이.
바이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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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. 끝내지 마요. 그래 싫어요. 바이바이.